저기요. 스프레이 좀 빌리러 왔어요.
음,
어, 저기요. 어. 또 다른 모습이네. 오. 근데 내가 보기엔 까만 눈이 더 예쁜데? 응. 까만 눈. 너 하고 싶으면. 일어나.
어,
잘 거야?
어, 어,
너 펭귄 닮았다. 자고 있었는데 옆모습이 좀 펭귄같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옆에 대보면서 펭귄 닮았다라고 얘기했어.
근데 너 진짜 펭귄 닮았다.
펭귄 사실 들어본 적 있어.
응? 언제 일어나? 응?
좀 이따 일어났고, 음,
진짜? 몇 시 잤어?
여섯 시에 샤워했어.
도대체 왜? 생각을 했다고?
응,
무슨 생각?
생각하는 잠들었는데, 잠들다 일어나서 생각했어.